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자, 흰색 이큐 구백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삼 수출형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에 오른쪽 뒤 휀다와 트렁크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흰색 바디에 베이지 시트 많이 찾으시는데요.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고요. 요새 중고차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둥이차에서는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고요. 이 차 외에도 어, 업로드 됐으면 하는 차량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가지고 오는 차에 한해서 업로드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자, 흰색 바디입니다. 정말 구하기 힘든 차량인데 실내까지 베이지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큐 구백 흰색 바디의 베이지 정말 가지고 오기 힘든데 다둥이차에서 준비했고요. 자, 십구 인치 휠도 다 전부 복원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프리미엄 럭셔리급의 옵션을 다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 차량을 찾는데 옵션이 없어서 굉장히 어, 서운하신 분들이 많다고 저한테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 자, 이 차는 옵션도 굉장히 많아요. 자, 고스트 도어 클로징도 있고요. 흰색 펄로 굉장히 이쁩니다. 자, 타이어 tread도 남아 있고요. 보시면 그리고 십구 인치 터빈 휠 복원해 놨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도 남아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문을 열자마자 굉장히 화려하지 않습니까? 이 베이지 내장재와 이 ambient light 너무 이쁘죠? 제가 밤에 이 차 운전해봤는데 진짜 너무 이쁩니다. 로맨틱한 분위기도 연출할 수 있고요. 너무 좋은 차량이고 옵션도 풍부합니다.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왼쪽 하단에 스마트 센스가 있죠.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자, 고속도로에서 이 옵션을 쓰시면 굉장히 편한데요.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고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키로수! 키로수 짧습니다. 십일만 오천팔십사 킬로미터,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끝난 차량이지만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걱정 없이 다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기계를 달아 놓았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자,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이 있는데 이게 지금 에스디 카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에스디 카드가 없어서 제가 에스디 카드를 꽂아, 꽂아 놓고 이 내비게이션 아틀란 내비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요 이 종료 버튼을 누르면은 이 내비게이션을 껐다 켰다 하실 수 있어요. Around view 카메라도 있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후방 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전자기어봉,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자, 프리미엄 럭셔리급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뒤에도 있거든요. 자, 후석 전동 커튼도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도 가능하고요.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아쉽게도 키는 하나밖에 없네요. 자, 뒷자리 사이드 커튼도 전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커터 리어 윈도우까지 다 가림막이 형성이 되고요. 자, 이쪽에 ambient light까지 이쁘게 잘 나오죠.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굉장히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뒷자리 열선과 풀 오토 에어컨 컨트롤도 가능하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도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이렇게 뒤쪽에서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간 확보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walk-in 시트 버튼까지 다 있습니다. 이 콘솔 박스를 올리면 이렇게 오 인승으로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썬루프도 추가 옵션으로 해놓은 차량입니다. 개방감이 좋죠. 이렇게 대형 세단에는 썬루프가 많이 없는데 이 차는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이 트렁크와 이쪽 오른쪽 뒤 펜다가 판금이 되어 있습니다. 판금이 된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이죠. 자, 트렁크 내부 공간 굉장히 넓고요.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몰딩도, 자, 스크래치 방지 역할을 해주는 스틸 몰딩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시 선궁장에서 책임을 져드리고 제가 환불을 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이쁜 흰색 바디의 eq nine 살펴봤는데요. 어떠십니까? 다둥이차에서 굉장히 야심차게 준비한 차량인데, 자, 가격 궁금하시죠? 지금 보고 계신 흰색 바디의 eq nine 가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요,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자, 현 시세 흰색 바디에 베이지 내, 내장재 옵션까지 풍부한 차량 한 삼천이삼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 자, 다둥이차에서 이천구백만 원에 준비한 차량이고요. 평소에 흰색 EQ900 관심 있으셨던 분들 문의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EQ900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